머신러닝 그냥 사례인데, 우선 금융 분야 각 분야별로 다섯 개씩 골랐고 여기서 한 두세 개 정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 분야에서 신한은행은 신용평가 모형을 활용한 자동대출 이런 시스템을 도입했고, 아까 첫 번째 과제였죠. 첫 번째 과제에서 하게 될 내용이 지금 신한은행, 신한은행에서 했던 거랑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신한은행에서 쓰는 데이터나 뭐 그런 서버나 이런 건 차이가 많이 크긴 하겠지만 내용이 비슷할 거고, 그리고 음성 기반 금융거래, 그러니까 사람이 말을, 뭐 시리 같은 거죠. 아이폰 시리 같은 거 말하면은 그 기계나 컴퓨터가 알아듣고 그걸 바탕으로 거래를 하는 건데, 이게 왜 머신러닝이냐라고 한, 하실 분들 많은데, 보통 음성 인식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음성을 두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음성 자체를 분석하는 방법이 있고, 그거는 제가 하시는 분야가 아니고, 두 번째는 음성 데이터를 다 모아놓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여기 수, 스무 분 정도가 있는데 다 안녕하세요 한마디씩 시키고, 또 안녕하세요 말고 뭐 안녕히 가세요를 한마디씩 인식시킵니다. 그러면 총 마흔 개의 데이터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 거의, 거의 거기에 데이터를 학습해가지고 아 이건 안녕하세요인지 아니면 안녕하세요가 아니, 에, 안녕히 가세요인지를 분류하는 그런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성 기반 금융거래 같은 경우도 일종의 머신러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씨카드 같은 경우는 고객의 사회적 데이터, 특히 에스엔에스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객의 성향을 파악해가지고 마케팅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그렇고 뭐 삼성카드, 엔에이치투자증권, 사실 금융 분야가 최근에 가장 많이 쓰는 분, 그 머신러닝을 가장 많이 쓰는 분야인 건 맞, 맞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소비 유통 분야. 여기 소비 유통 분야는 준비하면서 좀 어려웠던 게 다 비슷한 걸 하고 있어요. 그냥 고객의 데이터를 바탕해가지고 내가 뭘 살 것인지 맞춰서 그걸 바탕으로 맞춤형 광고를 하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백화점들 다 똑같고 뭐 그렇고요. 뭐 아마존에서도 결국 하는 거는 소비 패턴 분석해서 예측 배송 서비스. 그러니까 기법은 다 똑같고 기법을 통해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거기에만 조금씩 차이가 있을 뿐이지 소비 유통 분야는 거의 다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나마 좀 재밌는 부분이 여기네요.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네, 혼잡 시점과 혼잡 구역을 예측해가지고 시간대별로 혼잡한 도로가 있고 혼잡하지 않은 도로가 있으니까 그거를 예측해가지고 배송지에 따른 최적 적재 경로를 안내하는 겁니다. 아, 제가 중간에 멈춘 이유가 혹시 이걸 하고 있는데 여기 중 한, 그, 근무하신 분이 한 분 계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갑자기, 예, 뭐 상관없겠죠? 그리고 제조 분야.
제조 분야도 쓰는 분야는 아직까지 거의 일정합니다. 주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 <clears throat> 제품이 불량인지 혹은 센서가 불, 아니, 설비가 불량인지 혹은 예방정비라 그래가지고 설비가 언제 고장날 것인지 등을 예측하는 그런 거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볼보 같은 경우는 출고된 자동차에 데이터 수집 센서를 부착해가지고 비용 절감하고 불량 원인을 감지, 불량 원인을 감지한다고 하는데, 예, 그렇고 공공서비스 분야. 예. 사실 제가 과제를 준비함, 그 삼 일차에 할 과제를 준비하면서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자기가 사는 지역구에 어떤 서비스를 기획하고 거기에 맞는 모델을 개발하고 이런 거를 준비하고 싶었는데, 공공 데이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데이터가 품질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준비를 못했는데, 우선 뭐 그건 상관없고 공공 서비스 분야에서 가장 활발하게 하고 있는 데가 서울특별시라고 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올빼미버스 도입한 게 통화량 데이터 분석해가지고 삼십억 건의 케이티일 겁니다. 케이티의 통화량 데이터를 분석해가지고 올빼미버스를 도입할 때 그 경로를 짜는 거죠. 아, 여기는 이 시간대 뭐 새벽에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에 맞게 경로를 짜가지고 올빼미버스 도입하면은 사람 많이 타겠구나, 뭐 이런 것이고, 기상청 같은 경우는 기상 데이터 분석해가지고 위험 기상 예측하는 것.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기상청에서 하는 거는 생각보면 당연한 얘기죠. 기상청에서 기상 데이터 분석하겠죠. 근데 이게 왜 재밌는 거냐면은 기상청에서는 원래 기상 데이터 분석을 머신러닝이 아니라 그런 뭐 지질학자라던가 기상학자 그런 학자들이 수학적인 모델을 통해 가지고 예측을 하는 게 많았고 많았는데 이제는 머신러닝 같이 활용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 강남 뭐 불법 화물 뭐 이런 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